A spy in disguise. In disguise 한 변장한. 변장한 스파이가 조용히 sneaks into, 살그머니 들어가는 거야. 어, 잠입 뭐 이런 말. 어, 조용히 잠입해서 들어간다. 어디로? A flock of penguins. 펭귄의 무리들 속으로. 무리, flock. For a month. 어, 몇 달 동안이나 it watches the penguins. 그것은 펭귄들을 본다. As they eat, sleep, lay eggs and raise their babies. 뭐뭐 하는, 하는 동안. 여기서 as는 뭐뭐 하는 동안, 뭐뭐 할 때 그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어. 그들이 먹고 자고 알을 낳고 그들의 baby를 키우는 그러는 동안 그 펭귄들을 그것은 watches, 지켜본다. What is the spy trying to do? 그 스파이는 무엇을 하려고 하는 것일까? The spy is a life-size robotic penguin. 이 스파이는 바로 실물 크기의 로봇 펭귄인 것이다. Whose mission is to use the camera in its eyes. 어, 그것의 미션은 카메라를 이용하는 것이다. In its eyes. 그의 눈에, 눈 속에 있는 카메라를 이용해서 결국은 to record the behavior of real penguins. 실제 펭귄의 행동을 record, 녹화하는 것이다. 저장하는 것이다. 근데 그 real penguin은 어디 있어? In their natural habitat. 그들이 자연 서식지에 있을 때, 음, 진짜 펭귄들의 behavior를 녹화 저장해 두는 것이다. 뭐를 통해서? 그들, 그것의 눈 속에 있는 카메라를 사용하여. 여기서는 뭐뭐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한다라고 해석해도 되지만 이 to를 to부정사의 결과적인 용법으로 해석을 해도 어, 해석을 해도 된다. 그래야 더 의미가 더 잘 나타내진다. 그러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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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하기 위해서 눈에 있는 카메라를 이용한다. 이거보다는 눈에 있는 카메라를 이렇게 이렇게 이용해서 결국은 요거 요거 요거를 record, 녹화한다. 녹화 저장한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 게 좋다 이거야. It looks just like a real penguin. 그것은 진짜 펭귄처럼 생겼다. And it can walk and get back up. 그것은 걸을 수도 있고 다시 일어설 수가 있다. After it has fallen over. 그가 넘어진 이후에. 음, 넘어지면 다시 일어설 수도 있는 펭귄이야. In addition, 게다가 its brain stores more than seventy-five pre-programmed penguin motions. 게다가 그것의 뇌는 저장한다. More than 이상. 칠십오 개의 pre Programmed. 그러니까 뭐야, pre는 그 이전에 이런 말이잖아. 미리 프로그램화된 펭귄의 motion, 어, 움직임. 어떤 움직임? That resemble real ones. 진짜 펭귄, ones는 penguins지. 진짜 펭귄들을 닮은 칠십오 개의 어, pre-programmed 되어져 있는 펭귄의 그런 행동. 음, 펭귄의 행동을 칠십오 개 이상 stores, 저장하고 있다. 뭐가? 그것의 뇌가. With these features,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the robot can even get close to, get close to, 뭐야, 가까이 다가가다 이런 말이죠. 그 로봇은 어, 가까이 다가갈 수가 있다. 누구, 심지어 누구한테까지 가까이 다가가? Humboldt penguins. 근데 Humboldt penguin이 뭐냐? Which are the shyest of all penguins. 모든 펭귄들 중에서 가장 어, 소심한, 부끄러움을 많이 타는 어, 그런 펭귄들에게까지도 가까이 다가갈 수가 있다 이거지. 그 로봇 펭귄이. 음. They are so timid that they have hardly been filmed. 그들은, 여기서 그들은 뭐야? 어, Humboldt penguins죠. 그들은 너무나 timid, 너무나 어, 수줍어하고 소심해서 that they have hardly been filmed. 너무나 소심하고 막 이러니까 어디 뭐 밖으로 나가거나 뭐 나대거나 이래야 좀 눈에 띌 텐데 너무나 소심한 애들이니까 그들은 거의 have hardly been filmed니까 뭐야? 거의 녹화된 적이 없다. 그러니까 찍힌 적이 없다지. 너무나 소심해가지고. 이것은 so that 주어 can't. 왜냐 hardly는 not의 의미거든. 그러므로 so that 주어 can't 하고 같은 의미다 이거야. 그것도 좀 알아도. Hardly, rarely, seldom, never 이런 것은 다 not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것은 so that 주어 can't 하고 똑같이 볼 수 있다. 너무나 뭐뭐해서 뭐뭐 할, 뭐뭐 할 수 없다라는 말이잖아. For example, 그 다음 예를 들면 there, there are now robot, uh, robotic dolphins and turtles. 예를 들면 지금은 뭐가 있어? 로봇 dolphin과 turtle, 로봇 돌고래와 어, turtle, 뭐야, 거북이들까지도 있다. Thanks to this technology.
이러한 기술 덕분에 humans can get to know. 인간들은 알게 돼, 어, 알게 될 수 있다. Wild creatures. 뭐야? 야생, 야생 동물들을. Better than ever before. 그 어느 때보다도 잘. 그런데 어, 나 이거 읽고 나서 든 생각이 뭔지 알아? 혹시 우리 인간 사이에서도 가짜 인간이 있을 것 같은 이런 느낌이 확 들어가지고, 어, 진짜 소름이 확 돋았어. 어떤 같은 인간일지도 모르고 같은 인간은 아니지만 뭐 외계인 뭐 이런 애들이 인간 사이에서 인간을 좀 발전시키기 위해서 그들이 만든 가짜 인간. 그렇지만 인- 우리 인간들보다 훨씬 똑똑하고 능력이 좋은 어 그런 인간들을 숨겨두는 거지. 이 펭귄처럼 어 그런 일이 없다고 볼 수는 없다. 음, 소름 끼치지 않냐? 아무튼 어, 그 펭귄들은 자기하고 똑같은 펭귄이라고 알았을 텐데 어, 그게 아니라 어, 나중에 알고 보니까 스파이였다. 어, 끔찍해. 아니, 왜 내가 이런 생각을 했냐면 지금 dolphin하고 turtle도 만들었다며. 어, 그러니까 사람을 못 만들겠냐고. 사람도 만들어서 그렇게 하고 다니는 건 아닐까? 아니면 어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막 외계인이라고 막 어? 외계인이라고 막 걸려들고 뭐 그런 건 아닐까? 뭐 매- 외계인 미스테리 막 있잖아. 막 이 사람은 외계인이다 해가지고 유튜브에 보면 막 어? Reptilian 뭐 이런 것도 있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입 닥치고 단어나 한번 확인해 봅시다. 죄송해요. In disguise 변장하여. Sneak into 뭐뭐에 잠입하다. Raise 올리다 아니면 기르다도 있다. Pre-programmed 미리 프로그램화된. Hardly 거의 뭐뭐 않다. 예, 수고하셨어요.